여러분, 우리는 종종 스스로가 어떤 상태인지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내 건강이 어떤지, 내 감정이 어떤지, 아니면 내가 맺고 살아가는 관계들이 어떤지 우리가 잘 모릅니다. 벌써 한 20년 지난 이야기인데요. 가게를 하시던 분이 계신데 미국에서 건강보험이 없으셔서 검진도 못 받으시고 정기검진도 못 받으시고 이렇게 사시다가 연세가 되셔가지고 메디케어가 메디케이드가 다 되셔가지고 수십 년 만에 정기검진을 받았다고 하세요. 근데 딱 검진을 받던 그때 암을 찾아내서 수술을 하실 수 있으셔서 이렇게 오래 이제 다시 이제 건강을 찾으셨다, 이렇게 간증하시는 걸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정기검진 받으러 가시기 바로 전날까지 가게에서 12시간 일을 하시고 가셨대요. 스스로가 어떤 상황인지 어떤 건강 상태에 있는지 잘 모를 때 우리들은 위기에 빠집니다, 여러분. 혹시 트루먼 쇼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영화 주인공은요, 자신이 평범한 보험회사 직원으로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전 인생이, 그 사람의 모든 인생이 태어날 때부터 전부 다 거짓이에요. 그가 살고 있는 삶이 태어날 때부터 이 큰 크기의 세트장에서 제작되고 있었던 리얼리티 쇼였습니다. 주인공 트루먼만 빼면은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배우들이고 모든 것들이 다 거짓이에요. 트루먼만 그 모든 것이 진짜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 삶이 전 세계의 TV로 송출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작은 단서를 발견하게 되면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내가 살고 있는 삶이 진짜 맞는 거야? 이렇게 질문을 하기 시작하고요. 점점 자신이 사는 세상이 허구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결국 진짜 현실을 찾아서 세트장을 떠나기로 결정을 하고요. 가짜 바다를 건너가지고 진짜 세상으로 나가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이 영화가 반기독교적인 영화다라고 하던 사람들도 있고 말이 많았었는데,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제 신앙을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은요, 정작 내가 진정한 믿음 안에 있는지 아니면은 형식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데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 신앙의 상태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신지, 아니면은 그냥 종교적인 어떤 습관에 의해서 배우고 터득한 어떤 행위들을 그냥 기능적으로 행하면서 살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스스로 좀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진짜로 믿음 안에 있는지, 아니면 그냥 무의식적으로 익숙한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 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말씀 안에서 오늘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서 스스로의 신앙을 좀 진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영혼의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그 상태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찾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요, 우리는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바울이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시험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페이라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요, 무엇인가를 그냥 이렇게 대충 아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조사하고 검증하는 것을 말해요. 그냥 대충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믿음이 올바르게 서 있는지 철저하게 점검하라는 뜻이에요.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겉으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믿음 안에 서 있는지 확실하게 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믿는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믿고 싶은 마음과 믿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믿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과 믿음은 틀린 것입니다. 믿음은 교회 오래 다녔다고 해서 저절로 유지가 되고 자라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운동과 같은 것입니다. 꾸준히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요, 겉은 멀쩡해 보여도 근육은 약해지고 스태미너는 떨어지는 것처럼 믿음도 꾸준히 점검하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우리가 멤버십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멤버십을 갖고 우리가 짐을 다닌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운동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냥 짐에 가서 주스 마시고 사우나 하고 그리고 친구들 만나서 말하고 이러다가 오면은 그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요. 짐을 가도. 그렇죠? 차라리 그러려면은 찜질방권을 끌으셔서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시설이 더 좋으니까.
마찬가지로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서 성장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다른 목적을 갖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영적 상태가 좋아지거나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 생활을 한다고 해서 믿음이 자동 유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운동을 하려면은 짐에 가가지고 무게도 들어야 하고요. 걸어도 다녀야 하고 뛰어도 다녀야 하고 수영도 해야 되고 해야 합니다. 그래 믿음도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된 다리 위에 걸어본 적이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다리가 오래된 다리. 그런데 겉보기에는 그런 다리들은 멀쩡하게 그냥 다리처럼 보여요. 그런데 정밀 검사를 해보면은 그 내부가 다 부식돼가지고 위험한 상태가 된 다리들이 생각보다 많다라고 합니다. 미국처럼 1년 내내 공사하고 그러면은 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보수 공사 없이 오래된 다리들은 기초가 약해지고 내부가 썩었는데도 겉으로는 멀쩡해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다리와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신앙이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신앙인들이 겉으로 하는 모든 것들을 그냥 하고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교회에 헌신도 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기초가 튼튼하지 않다면, 신앙의 믿음이 안에 있지 않다면, 믿음 안에 있지 않다면 인생의 폭풍이 불어올 때 부실다리가 무너지듯이 신앙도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내 믿음이 지금 든든한 반석 위에 서 있는지 아니면은 부식된 다리처럼 기초가 약해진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괜찮은 것처럼 겉만 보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마태복음 7장에서 반석 위에 지은 집을 말씀하시면서 신앙의 기초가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지은 집 같은 사람은 어떤 풍랑이 와서 흔들어도 끄떡이 없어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근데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비바람이 불어와도 그냥 쉽게 무너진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믿음의 기초가 단단한 사람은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흔들리지 않지만 믿음의 기초가 약한 사람은 작은 문제에도 너무 쉽게 낙심하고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믿음이 어떤 상태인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오래된 다리처럼 겉은 멀쩡하지만 속은 점점 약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멀어지진 않은 것인지 삶을 점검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믿음이 건강한 사람은 성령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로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믿음이 약한 사람은 조금만 힘든 일이 있어도 낙심하고 하나님보다 자기 방법을 먼저 찾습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을 우리가 좀 마음에 새기고 나는 진짜 믿음 안에 있는지 이것을 항상 점검할 수 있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아직 나의 삶에 형식적인 부분들, 그런 형식적인 신앙에 머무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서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는 우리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점검해야 하는 또 다른 것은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입니다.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바울 사도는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정말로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확신하느냐? 라고 강하게 묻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요, 개념을 이해하고 있느냐? 라고 묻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알고 있느냐라는 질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런 다른 문제죠. 지금 이 질문은요, 삶의 실질적인 변화와 연관된 중요한 문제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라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냥 계신 건가요? 예수님이 그냥 계신 건가요, 거기에? 우리 생각과 마음 안쪽 어딘가에 그냥 계셔서 좀 이렇게 눈치를 주시고 잘못하면은 멀리서 이렇게 쳐다봐 주시고 뭐 그러신 분이신가요? 여러분, 우리는요, 가끔 예수님을 우리 마음 안에 렌트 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에게 우리 마음의 한 부분을 그냥 렌트를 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다는 것에 대한 어떤 별다른 감흥도 없고 의미도 찾을 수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거나 생각하시는 분들을 만나면은요, 정말로 계시기는 한 걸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막 계시다고 우기시는데 전혀 안 계신 것처럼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막 계신다 그래요. 평소에는 멀쩡하신 분이 갑자기 흔들리면은 예수님 어디다 두고 오셨는지 진짜 묻고 싶을 정도로 막 사시는 분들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의미는요, 먼저 우리 삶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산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고아였던 한 아이가 좋은 부모님을 만나서 입양이 됐습니다. 이 부모는요, 그 아이를 정말 사랑으로 보살펴주고 친자식처럼 모든 것을 함께하면서 돌봐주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주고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최선의 그 모든 것들을 마련해줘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키웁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요, 머리로는 자기가 입양됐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 개념은 알아요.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도 알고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것도 경험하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 양부모님을 아저씨 아줌마로 불러요. 잘못해서 혼나면 다음날 일어나 보면 고아원에 가 있어요. 밥 먹다가 너무 맛있게 밥 먹고 남으면은 이것 좀 싸주실 수 있으세요? 이러고 물어봐요. 이 아이가 입양됐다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하는 부모님의 진정한 자녀로 살아가느냐라는 것은 다른 질문인 거예요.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메시지가 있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잘 아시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여전히 영적 고아처럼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 마음 안에 계세요, 하나님이. 그냥 계시기만 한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내가 그분과의 관계를 올바로 인식하지 못하면 삶의 변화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이렇게 선포하잖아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은 이제 내 삶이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예전 방식대로 살려고 해요. 여전히 내가 주인이고 예수님은 우리 마음 안에 그냥 렌트 주셔서 계시는 분, 그냥 우리가 허락하셔서 계시는 분으로 대합니다. 내가 주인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의 삶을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이런 경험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예수님 믿는 성도라고 하지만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기도보다는 먼저 내가 사용하는 내 방법대로 해결하려고 하고, 하나님께 맡기기보다는 걱정과 염려와 근심에 빠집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 맡기지 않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내 뜻과 내 계획을 붙잡고 흔들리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혼을 한번 깊게 점검해 볼 수 있기 바라요. 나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는지, 내 안에 주님은 내가 아닌 예수님이신지, 누가 주도권을 잡고 있는지 깊게 살펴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다음에 점검해야 될 부분은요, 우리의 순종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은요, 바울이 경고를 합니다. 바울의 경고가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경고합니다. 여기서 버림받은 자라는 말의 의미는요, 구원을 잃어버린 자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합격이 된 상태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불합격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을 봤는데 기준이 미달돼서 떨어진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경고의 의미는요, 신앙이 단순히 지적 동의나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인 순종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기준 미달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는데요. 저희가 사는 곳에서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타코마에서 1940년에 당시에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현수교라고 자랑스럽게 개통이 됐던 타코마 Narrow Bridge라는 것이 있었는데 개통이 된 지 4개월 만에 무너졌습니다.
이 다리는요, 당시에 최신 공학 기술을 사용해서 건설이 됐고요. 아주 그냥 겉보기에는 너무나도 튼튼한 그런 다리예요. 그런데 이 다리가 무너진 이유가 뭐냐면요, 바람이 만든 공진 현상 때문에 무너졌다고 합니다. 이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고 당시에 엔지니어들이 경고를 했다라 그래요. 보강해야 한다라고 설명도 했는데 관리 당국이 큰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보수를 하지 않고 그냥 개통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1940년도 11월 7일 날 바람이 그렇게 세게 분 날도 아니에요. 초속 7마일에서 8마일 불었다고 합니다. 이 다리는요, 원래 초속 25에서 30마일 정도를 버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다리예요. 그런데 그 공진 현상 때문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유튜브 들어가셔서 서치하시면은요, 바로 뜹니다. 이 다리가요, 진짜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는 게 보여요. 작은 결함을 무시하고요, 경고에 순종하지 않을 때 결국 큰일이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종도 가볍게 여기면은요, 처음에는 아무 문제 없이 그냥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믿음의 기초가 흔들리고 신앙이 무너질 위험에 점점 점점 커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요, 단순히 입으로 고백하는 것으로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신앙은요, 지적 동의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신앙 고백은요, 단순히 감정적인 어떤 느낌으로 끝나는 것도 안 됩니다. 어떤 경험적인 것으로도 끝나서는 안 됩니다. 신앙은 감정과 경험을 뛰어넘습니다. 넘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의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삶 속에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온전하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자신의 삶을 좀 돌아보면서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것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돌아보시기 바래요. 내가 교인들한테 안 들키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그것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가짐, 우리의 태도, 우리의 자세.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순종을 드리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 신앙인처럼 보이는 것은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여기서도 못하면은 그건 보나마나입니다. 하지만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순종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작은 것부터 성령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을 훈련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순종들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셔서 더욱 성령님을 우리 안에 부어주실 것입니다. 더욱 성령 충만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도 하나님 앞에 순종을 드리며 삶의 신앙 고백을 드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좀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나는 믿음 안에 있는가? 나의 신앙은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있고 유지되고 있는가? 성장하고 있는가? 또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시며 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지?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순종을 드리고 있는가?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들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던져야 하는 중요한 점검표들입니다. 건강한 신앙은요, 그냥 유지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의 믿음은 약해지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고요, 신앙은 흔들리게 됩니다. 바울의 권면을 여러분들 들으시기 바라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혹시 신앙의 흔들림이 느껴지신다면요, 믿음이 식어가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나의 중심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이 느껴지신다면, 느껴지시고 계신다면, 그렇다면 오늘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믿음을 회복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라요.
오늘 바울의 권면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믿음을 점검하면서 더욱 건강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영혼의 건강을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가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